운명인가 시실리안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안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자, 여러분 오늘 아직 갈 길이 한참 남았어요. 자, 우리가 이제 뭘 할 거냐면 말이죠. 군만두 노래 같이 할 거예요. 같이 안 하셔도 돼요. 뭐 동작만 따라 하셔도 되고, 동작만 따라 하셔도 되고, 안 따라 하셔도 아예 안 따라 하셔도 돼요. 마음 편히. 어차피 다음에 이제 싱어롱이 두 곡이 있으니까 오늘 이 싱어롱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하시고 싶으신 분들만 따라 하시면 돼요. 그리고 미오프라텔로 노래가 있어요.
맞아요.
그 노래도 그 노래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죠?
그래요, 같이 하면
그 노래를 같이 한다면 싱어롱이 두 곡인데 싱어롱이 세 곡이 되는 거 아니에요?
신나게.
너무 좋다.
음.
그죠? 가볼까요? One, two, one, two, three, go!
만두 콜롬비아 킹 너 이탈리아 라비올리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예. 자, 여러분 만두 만두 five, six, seven, eight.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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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한 번 더! 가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자, 여러분 일어납시다. 일어나서 마지막으로 아, 또 있구나 그것도. 네, 네, 일어나서 좀 신나게. 오 mio Dio, five, six, seven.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던 놈과 널 위해 살아남은 천사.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던 살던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Five, six, seven, eight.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나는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주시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바로 한 거예요? 그렇죠. 자, 오늘 사실 여러분 이 sing-along 이벤트가 있어요.
네.
그렇죠? 어떤 노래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한번 짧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Family Shotgun Music이라는 노래와 또 한 곡은 음.
아, 아니, 아니야. 근데 이거 하기 전에 촬영.
그 지금 마음껏 찍으시고 시작할 때 내리시면 되지. 그잖아, 그죠? 뭘 벌써부터 내려. 어차피 설명해야 되지.
내가 뭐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아니, 아니, 아니.
아, 내가 뭐라고.
<laughs> 아니, 아니. 그냥 더 마음껏, 마음껏 찍으시고, 많이 찍으시고, 찍으시고, 찍으시고. 자, Family Shotgun Music. 그리고 또 한 곡 어떤 게 있죠? 사랑.
사랑.
사랑. 네, 오늘 이렇게 두 곡을 할 예정이에요. 근데, 어, 이게 그, 혹시나 가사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최대한 뭐 빠르게 아는 분이 계실 수도 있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자, Family Shotgun Music. 한번 가사를 한번 빠르게 해볼까요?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 이탈리아 시실리안의 잔인한 생존 방식.
같이 하셔도 돼요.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어, 파파의 시대는 끝났어. 총의 시대가 왔어. 이게 알아요? 이거 노래 없이 이렇게 하는 게 더 어려워요. 헷갈려요.
다음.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 안 된다. 너의 근원은 패밀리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패밀리를 지킨다.
어? Yes, Papa, family in my heart.
근데 이거 멜로디를 넣어줘야지 이렇게 하면 어떻게 따라해?
My heart.
그러게, 아, 이게 너무 어려워.
그렇지.
아니, 차라리 여기 가사를 띄워주면 안 되나?
낭독하자는 게 아니라. 맞아.
그렇게 하면 편할 텐데.
그렇, 그치. 그래서 좀 더 편하긴 했지. 그치. 근데 이게 또 사실은 그렇습니다. 저는 뭐 개인, <laughs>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만약에 이게 사실 지금 저희 이 패밀리 샷건 뮤직과 사랑 둘 다 사실 또 이, 이 스페셜 커튼콜을 했던 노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뭐, 어, 나 너무 부르고 싶은데 하면 또 외워오셨을 수도 있지. 하지만 그거는 어디까지나.
외워, 외우셨을 것 같아.
그치. 나도 근데 어디까지나. 그건 뭐, 예, 뭐 근데 뭐 편하신 대로 볼까요?
한번
그럼 한 세 배속으로 한번 부르고 시작할까요?
네.
어.
아니, 이 점 오 배속으로 한번 하고.
<laughs> 그래?
다 같이.
어, 좋죠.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아빠 나에게 말씀하셨지.
나의
이탈 패밀리 아
오탈리안에 아, 시실리안에
잔인한 생존 방식 막 기타 그런 칼뿐이다. 파파의 시대 끝났어. 총의 시대가 왔어. 어, 많이 하셨네.
오, 제 거 합니다. 시.
시작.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패밀리다. 다 같이. 내일 지구가 망해도 패밀리를 지킨다.
어, 이 정도면
오.
역시 실망시키지 않았어요.
사랑은요? 사랑.
사랑, 사랑 해볼까요? 시작.
사랑.
근데 정작 우리가 후렴구를 불려줬어야 되나 봐.
사랑. 후렴은 아셔.
아실 거예요.
네, 후렴은 아셔.
그럼.
아실걸?
네. 여러분도 괜히 헷갈리시면 안 돼요. 헷갈릴 수도 있어, 그죠? 헷갈릴 수도 있어.
맞아.
내가 봤을 때 오늘 관객들이 헷갈리는 분들이 분명 계실 수도 있어요.
나도 헷갈리는데.
그럼 하지만 헷갈리지 않고 다 다시 사랑해볼까요? 시작.
알아. 내 마음인데 사랑 내 작은 행복인데. 됐어. 됐어. 음도 정확하잖아.
그니까요. 칼이 치네 아주.
그래.
네. 가볼까요? 두 곡 가볼게요.
야! 가봅시다.
자, 그럼 이제는 내려주시고. 네. 이게 또
어, 촬영 금지, 금지.